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지난 영상을 만들다가 문득 생각이 났던 경기인데 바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사 일 이십삼 대 영으로 사직에서 대참사가 났던 경기이다. 공교롭게도 이 경기의 상대팀 역시 기아였다. 이날 경기를 못 본 롯붕이들을 위해 짧게 설명하자면 칠월 시작부터 난리치다가 올스타 직전 사 연승에 성공하면서 가을야구 호흡기를 떼지 않았는데 후반기 시작하자마자 기아한테 이 연패 당하면서 스윕패 당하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었다. 선발로 스파크맨이라고 최고 구속 구십칠 마일까지 던지는 강력한 구위형 투수라서 영입했을 당시 기대가 컸지만 시즌 초반 뭔가 용병 투수라고 하기에는 아쉬운 성적이었다. 그래서 적응 기간이라 생각하고 지켜봤지만 엘지전 장준영 심판의 별 모양 스트라이크 존에 멘탈이 탈탈 털렸고 어린이날이었던 케이티전에서 공 아홉 개 만에 사실점의 만루를 두 번이나 만든 뒤 결국 단 하나의 아웃도 잡지 못한 채 오실점한 상태로 내려갔다. 이게 그 유명한 제로킥이라는 것이다. 게다가 꽃가루 알레르기로 건강 문제도 심각해지면서 슬슬 교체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서튼의 똥고집으로 무산됐다고 한다. 이후에도 기복은 심했지만 잘 던지고 내려온 날에도 불펜들이 승리를 날려버리면서 교체할 명분이 부족해졌는데 전반기 마지막 등판이었던 한화전에서 육 이닝 오 실점으로 확실한 명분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교체하지 않았다. 이때 용타였던 디제이 피터스 보낼 때 세트로 같이 보냈어야 했는데 절호의 타이밍을 놓치면서 그 결과 이십삼 대 영 경기에 스타트를 끊는 계기가 되었다. 근데 애초에 번개맨 이 녀석에 대한 기대감이 다 사라졌기 때문에 삼 이닝 오 실점을 해도 에휴 그럼 그렇지 하고 넘겼는데 팬들이 가장 실망했던 부분은 아직 사 회인데 경기를 던져버린 서튼의 태도였다. 물론 이날 기아의 선발 투수였던 이의리가 긁히는 날이라서 삼 이닝 동안 안타 하나 기록한 게 전부였기 때문에 사실상 다섯 점 차이를 뒤집기에는 힘들어 보였다. 하지만 남은 이닝 동안 더 이상 점수를 주지 않는 선에서 잘 막다 보면 또 우리한테 기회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당시 폼이 좋았던 나균안이나 김도규를 올려서 분위기를 진정시킬 필요가 있었다. 하지만 서튼의 선택은 최근 두 경기 잘 던졌다고 경기의 승패가 넘어가기 직전인 상황에서 신인 투수 진승현을 올렸다. 그 결과는 오 대 영에서 십일 대 영이 되었고 이미 경기는 기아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졌는데 오 회 기아가 십 점이나 더 점수를 내면서 모두가 기아의 최다 점수차 승리를 응원하기 시작했다. 나도 이때다 싶어서 기아의 대표 응원곡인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불렀던 기억이 난다. 직관 가신 팬분들도 기아를 응원하기 시작하면서 우리 조단장님은 멘붕이 왔었다. 결국 기아가 팔 회 두 점을 더 냈고 롯데는 구 회까지 단 한 점도 내지 못하면서 이십삼 대 영이라는 kbo 사십 주년을 축하해주는 대기록이 나왔다. 근데 기아도 오 회부터 주전들 다 빼고 비주전 선수들을 투입했지만 그 선수들마저 홈런을 치면서 롯붕이들을 의욕 상실시켰다. 만약 주전 선수들을 제외 안 했으면 내가 보기에는 지금까지도 기아의 타수는 계속 돌고 있을 것이다. 암튼 원래도 오랜 기간 동안 우승을 못하면서 패배의식이라고 해야 하나, 우리 롯데는 진짜 안 되는 팀인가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지만 내가 선택한 팀 악으로 깡으로 버티자 마인드로 계속 열심히 응원해왔었는데 이때 이십삼 대 영으로 영혼까지 탈탈 털리면서 롯데 응원을 포기할까까지 생각했었다. 왜냐면 저번 큐 앤 에이 영상에서 말했듯이 중이 때부터 하교 후 학원을 안 다니기 시작하면서 같이 놀 친구가 없어서 보기 시작했던 롯데 야구는 나한테 절친과 다름없는 존재였고 남들이 꼴대라 욕하고 무시해도 오히려 내가 롯데 팬이라는 걸 더 보여주고 싶어서 대학교 입학 기념으로 정품 롯데 케이스를 끼고 다녔다. 당연히 대학교에서도 선배들이랑 친구들한테 꼴대라고 놀림받았지만 올해는 진짜 다르다. 이번에는 보여주겠다고 당당하게 다녔고 꼴찌를 하는 수모를 겪었음에도 포기하지 않았다. 게다가 군대에서도 불침번 근무 때 맘맘마 투임이었던 에스에스지 팬에게 올해 롯데가 우승하는 이유에 대해 근무 시간 동안 설명해주는 부조리까지 했었다. 근데 이때 에스에스지가 wire to wire 우승을 했었다. 암튼 이 정도로 롯데에 대해 진심이었는데 스물세 점 주는 동안 한 점도 못 내는 모습 보고 심하게 정이 털렸고 이제 야구 안 봐야지 하고 다짐했었는데 월요일 하루 쉬고 나니 괜찮아졌다. 겉으로는 항상 강한 척하고 다녔지만 마음속에서는 나도 모르게 점점 쌓이고만 있었던 패배의식이 작년 유월 이십오일 경기를 시청하던 도중 포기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다. 그래서 올 시즌은 이보다 더한 경기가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응원한 뒤 재미있는 경기 리뷰로 찾아오겠다고 이 영상을 통해 새우깡님들과 약속하겠다. 그럼 오늘의 한마디, 이십삼 점 차이에도 이 악물고 전력 질주하는 황성빈의 모습은 당시에도 칭찬 많이 받았었는데 지나고 나서 다시 봐도 왜 그가 마황이 됐는지 알 것만 같다.